안녕하세요. 여기는 내원암, 울주군 내원암 들어가는 입구예요. 여기서 홍보하고 있어요. 제발 유튜브 한 번이라도 제대로 보고 돈 어디서 주냐고 따지라고. 제가 나름 적었는데 이렇게 적었어요. 근데 글씨는 좀 못났지만 뭐 알아듣겠죠. 궁금하면 유튜브 꼭 봐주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그리고 여기 계곡도 들어가, 저기 사람 빨간 모자 아줌마 내려오죠. 저기서 직진하면 절이고 좌회전하면 수목원이에요. 안녕하세요.
결혼하면 1억 원을 준다고?
예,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.
주택 자금을. 왜 지금 결혼하면 1억 원 줄란가?
당근 드려요. 애기 넣으면 5천만 원. 근데 중요한 건 언니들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. 유튜브 꼭 봐주세요. 재원 마련 잘 돼 있습니다. 여기서 홍보하고 있어요. 사람들이 좀 많이 와요. 아, 이제 총재님 뭐 좋게도 나쁘게도 뉴스에도 좀 나오는 것 같고 힘이 납니다. 우리 허경영 대통령 될 때까지 화이팅하고 열심히 해봐요. 사랑합니다. 다음 대통령 허경영.